반갑습니다. 다짜고짜 전원생활의 콩콩이입니다. 닭하고 토끼는 함께 지내도 별일이 없습니다. 먹이도 나눠 먹고 사이가 좋답니다. 토끼가 새끼를 낳았어요. 다섯 마리나. 열흘이 좀 지나니까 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토끼는 워낙 번식력이 좋아서 한 쌍이면 일 년에 사십 마리까지도 새끼를 낳을 수 있답니다. 꼬물거리는 모습이 귀엽죠? 눈을 뜨고 두리번거립니다. 기지개도 켜고요. 아이고, 시원하겠어요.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. 눈도 제대로 뜨고 움직임이 활발해졌네요. 뭐든지 입에 넣고 오물거려 봅니다. 금방 어른이 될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